이거 사라 이거 사, 이거 사라 이거 사, 이거 사란 말이다. 이게 이천십팔 년에 출시된, 무려 출시된 지 칠 년이 넘은 고인물이 된 게이밍 의자인데 아직도 잘 팔린다. 신기하다. 바로 에이픽스의 지씨 공공일 울프 게이밍 의자이고 지금 쿠팡에서 십칠만 원대로 구입이 가능한데 삼 년 전에 리뷰했을 때는 십오만 원이었고 꾸준히 잘 팔리는지 가격이 점점 올라서 지금은 십칠만 원에 판매 중이다. 뭐 그래도 저렴한 편이다. 구입 링크는 댓글하고 더보기에 걸었으니까 가격 확인하고 구입하도록 하고, 지금 구입해도 괜찮은 의자인지 빨리 리뷰해드리도록 한다. 빨리 간다. 단디 들으레이. 우선 색상은 회색 톤으로 나쁘지 않고 검정 빨강 조합도 있고 디자인 좋고 마감 좋고 품질도 무난하고 특히 같이 주는 헤드 쿠션 두 개도 디자인 좋고 품질 좋고 특히 내구성 측면에서 최소 사 년 이상은 너끈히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다. 뒤로는 백팔십 도 제껴지기 때문에 잠깐 눈 붙이기에도 좋지만 너무 흔들면 넘어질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하고 팔걸이도 포디로 모든 방향으로 조정이 되기 때문에 편리하다는 평이 많다. 하지만 단점도 많이 지적이 되는데 우선 가죽 소재가 내구성이 좋은 피유가 백 퍼센트면 좋겠지만 피브이씨와 피유가 섞인 혼합이라는 것이 좀 아쉽고 가끔 복불복으로 삐그덕 소리가 나는 경우도 있다고도 하고 세세한 부속품의 마감은 고급진 느낌은 아니고 조금 거칠은 느낌이 있다는데 이 정도 불만평은 다른 가성비 의자 중에는 다 나오는 말이라서 가격으로 이해해야 할 듯하고, 자, 지금 쿠팡에서 십칠만 원에 구입 가능하고 구입 링크는 댓글하고 더보기에 걸었으니까 가격 확인하고 구입하도록 하고 난 이만 간데이.